네, 이십일 번 바로 갈게요. Be more than just sugar on the tongue. 이렇게 나오네요. Be more than just sugar on the tongue. 어, 혀에 있는 그, 그저 달콤한 그 당, 설탕보다 설탕 이상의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네요. more than은요, 저번에도 몇 번 얘기했지만 not only, not just로 해석하면 어, 좋을 때가 많습니다. 요 다음에 이제 단지 그게 아니라 이런 거야 이렇게 나올 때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자, the arts and the aesthetics. 자, 미, 예술이라든가 이런 미학이라든가 이런 것은 제공해 줍니다. 아, 감정적 연결을요. To the full range of human experiences. 아, 완전한 분야에, 그러니까 온갖 분야에, full 분야에 아, 인간 경험들에 우리의 감정을 연결해줘요. 그죠? 감정적 연결을 해줘요. 이 미술과 미학들이요. 자, the art can be more than just sugar on the tongue. 혀에 있는 설탕 이상의 것이다 라고 얘기한 거는요. 요거는 이제 에, 그냥 요거 조금 하찮은 거겠네요. 그러니까 그죠? 요거를 넘어선 무엇이다? 넘어서서 뭐냐? 감정을. 이 인간 경험의 모든 그, 그 인간 군상의 모든 감정들을 다 경험하게 해준다는 거죠. 자, 에이전 뭐 이분, 어, 이분은요, 이 University Pennsylvania University의 교수님인데, 이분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였어요. 이 사람의 말이에요. 이게 The art can be more than just sugar on the tongue 이거는요. 자, 예술에서는 그 이어서 말합니다. 어, 예술에서는 when there's something challenging, 아, 뭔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뭔가 도전적인 일이 있으면, 어려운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challenging은 which can also be uncomfortable. 어, 어, 그것이 이제 또한 굉장히 어, uncomfortable한, 마음이 불편하게 하는 그런 무언가가 있을 때, this discomfort, 이, 이 불편함, if 이 불편함이 여기가 주어예요. 그러니까 when 여기가 종속절인 거고요. which는 그 안에 이제 포함된 거죠. 관계대명사예요. There's something challenging이고 이거 관계대명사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고요. 어, 수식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which can be also uncomfortable. 그러니까 어렵고 불편한 무언가가 있을 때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거기까지는 this discomfort가 주어인데요. 여기에 삽입구로서 if절이 들어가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if you're willing to engage with it, 우리가 그것에 기꺼이 그거와 관여하 기꺼이 뭐뭐 하다죠. willing to do something. engage가요. engage가 in 그러면은 engage in something 그러면 참여하는 거고요. engage with something 하면 관여를 맺는 겁니다. 관계를 맺는 겁니다. 그거랑 관계를 기꺼이 맺을 거라면, 맺, 맺을 마음만 있다면, 이, 그러니까 이, 이, it이 가리키는 건 dis, discomfort죠. 이 불편함, 이 불편함하고 우리가 관계 맺을 각오만 충분히 되어 있다면, 그것은 offers the possibility, 이런 가능성을 제공해 줄 수 있어요.
Possibility of some change. 어떤 변화에. 그 다음에 콤마 찍고선 동격의 콤마를 찍고 한 번 더 얘기하죠. Some transformation. 이 transformation이라는 건요, 변형, 변화 중에서는 좀 끝판왕격의 단어예요. 그러니까 change랑 transformation은 어, 유의어지만요. change 계열 중에서 가장 어, 큰 단어, 좀 가장 확, 가장 좀 멋진 단어라고 할까요? 그런 단어예요. 그래서 변화인데 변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럴 기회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 뭔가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 어쩌면 그걸 우리가 기꺼이 감내한다면 오히려 굉장한 변화, 변혁이 일어날 수도 있다. 어, 어디에서는? 예술에서는. 이렇게 요거 단서를 단 걸 잊지 말고요. 이거 아트 여기 얘기하고 있는 어디까지나 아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죠? They can also be a powerful aesthetic uh, experience. 자, 그래서 이것은 지금 앞에서 말한 것은 또한 굉장히 강력한 미적 경험일 수도 있다. In, 이런 식으로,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art는 become vehicle, 매개체가 된다. 태워갖고 가는 탈 것이 vehicle이죠. 그죠? 어, 매개체가 된다. Become vehicles to contend with, contend with라는 건 이거 만족시키는 거예요. Contend with ideas and concepts that are difficult and uncomfortable otherwise. 그렇지 않았더라면, otherwise가 붙었죠, 단서가. 그렇지 않았더라면 어렵고 굉장히 불편했을 그런 아이디어나 그런 컨셉트랑 contend with 합의를 보는 거죠. 서로 agree with 하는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러는 매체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 컨셉트 이런 거랑 어, 요, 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이거 뭐 이런 생각과 이런 컨셉트가 굉장히 뒤에 설명한 바로는 굉장히 어렵고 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게 하는 어떤 개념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술을 통해서. 그죠? 피카소가 painted his masterpiece 게르니카, 게르니카라는 어, 그 명작이 있죠. 그죠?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이것을 그의 걸작품 게르니카를 그렸을 때 그는 포착하였습니다. 그 heartbreaking, 마음이 부서지는 그 잔인한 nature of war, 전쟁의 본질을 그렸어요. capture, 포획했어요. 포착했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And offered the world a way, 세계에게 어떤 한 방식을 제공했습니다. A way to consider, 생각해 볼 방법을요. The universal suffering caused by the Spanish Civil War. 어, 스페인 시민 전쟁이 일으킨 어떤 보편적인 고통에 대해서 생각해 볼 방법을 어, 그거를 제공해 줬어요. When 어 그래 여기에서 있는 요 요 요 요 어려운 이 마음 떨 이거 이거 마음 무너지고 이게 어 저기 뭐야 잔인한 이 전쟁의 본질 있죠. 이게 바로 ideas that concept that are difficult and uncomfortable otherwise 이런 거고요. 이거랑 합의를 볼 수 있다는 여기는요. 그 합의를 볼 수 있는 vehicle이 된 게 바로 피카소의 게르니카란 작품인 거죠. 그죠? 이거를 잘 전달해 줬어요. 그죠? 이거를 포착해 줬어요. 세계에게 이걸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준 거예요.
자, when 로린 핸스베리가 uh, wrote her play, 그의 연극 uh, Raisin in the Sun, 요걸 썼을 때 she gave us, 그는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이야기를. 사람들인데 사람들이 struggling with racism, 인종차별, discrimination, 차별이죠 이것도. The pursuit, 어, 이런 이런 거와 또 pursuit of the American Dream, 어, 어떤 미국의 꿈의 추구, 미국 미국 꿈 미국 꿈 있죠, American Dream 있죠. 그거에 대한 추구 이런 거를 애쓰고 있는 사람들. While also offering a touching portrait of family life. 그리고 어떤 가족 삶에 어떤 굉장히 감동을 주는 어떤 portrait가 인물 사진도 되고요. 초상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 어떤 한, 어, 한, 여기에서 말하는 것처럼 여기에서 말하는 한 예를, 한 어떤 포착할 수 있는 어떤 한 예술품을 어, 사람들이 그거를 구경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를 제공해 줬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래서 이런 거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racism, discrimination 이런 걸로 고통받고, 그죠? 그리고 American Dream을 추구하느라 힘들어하면서도 또 가족 삶으로 어느 정도 굉장히 행복한 touching, 감동을 주는 그런 것도 포함하고 뭐 이게 이 연극에서 그런 걸 다 담았다는 거죠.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거 racism, discrimination, American Dream 이런 것도 다 ideas, concept that are difficult and uncomfortable otherwise 이런 얘기죠. 그래서 두 번의 예를 든 겁니다. 피카소의 예와 Raisin in the Sun의 예, 두 번의 예를 들었죠. 그럼 이 이야기가 흘러가는 거는 단지 요거에 머무르지 않는다고 하는 요거는요. 음, 요, 요, 단지 머무르지 않고 한술 더 가는 건가? 단지 요거에 머무는 요거는 이제 표현된 바가 별로 없어서요, 여기에서. 요걸 넘어서는 어떤 계기, 요거 변혁의 계기라는 거고, 그 다음에 세상에게 이렇게, 이 보편적인 어떤, 어, 전쟁의 나쁜 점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배- 매개가 되었다든가, 혹은 요런 전달하기 어려운 거를 전달해 줬다든가, 그죠? 이런 감동적인 어떤 초상을 전달해 주었다든가, 요런 류의 말이 나오면 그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아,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아, embrace a variety of experiences beyond pleasure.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그죠? Embrace가 포용하는 거죠. 다양한 경험들을 포함한다 그러는데 이 경험들이 어디 나왔냐면 얘네들인 거죠. 아, 경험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나왔냐면 어, 아까 어디였더라? 여기 있네요. aesthetic experience라는 요 여기 어, 굉장히 강력한 미적 경험이다라는 요 표현, 요 경험이라는 그 어, 가장 상위의 어떤 그 개념 밑에다가 이런 받아들이기 힘든 개념이라는 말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racism 그, 그 밑으로 racism, discrimination, American Dream, 그 다음에 이 family life는 에 대한 거를 얘기한다는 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어, 근데 그 experience에는 이것도 포함이 되죠. 그래서 다양한 experience 하면 여기 이제 긍정, 얘는 좀 약간 긍정적인 거죠. 여기는 부정적인 거고. 그래서 색깔이 조금 다르다 싶었는데 이거를 한데 묶을 수 있기에는 여기 에, concept that are difficult and uncomfortable 여기는 완벽하진 않았죠. 그죠? 근데 그게 생각해 보니까 하나 위에 또 이 powerful aesthetic experience라는 말이 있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eyond pleasure라는 건 쾌락을 넘어서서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포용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저 쾌락이라는 이 말이 바로 여기 있는 이제 sugar on the tongue, sugar on the tongue. 아, 이게, 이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네요. 그죠? 왜 입에다가 이제 단맛을, 설탕을 딱 넣으면 굉장히 단맛이 나서 쾌락을, 쾌감을 느끼잖아요. 그죠? 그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여기 안에서는 지금 이런 쾌감, 쾌락이라는 단어는 어, 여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 없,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없었는데, 그래도 여기에선 답에는 표현이 되어 있네요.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문제를. 네, 그래서 이십일 번 굉장히 요, 요 지문에 지금 포함되어 있지도 않은 건데, 요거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그래서 요, 요거 지금 출제자분들은, 어, 출제자분은 굉장히 실력 있으시고, 어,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성의 있게 만들었네요, 문제를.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십일 번 되게 좋은 문제니까요. 요거 별표 하나 붙이고 여러분 어, 샘플로, 좋은 샘플로 갖고 갑시다. 음, 여기에 굳이 안에 포함이 안 돼 있는 말인데도 이걸 갖고 굉장히 멋있게 표현을 잘 해주셨어요. 좋은 문제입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